이게 콧살이야, 이게.
네.
콧살은 이제 이건 이제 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턱살이야, 턱살.
네.
이게 또 식감이 좋아. 요거, 요거는, 이거 냄새가 나요. 이 살은.
음.
살 살짝만 비껴. 너무 비키면 안 돼, 또.
색깔이 달라요, 많이 이렇게.
다르지. 이 항정살이 여기 붙어있잖아.
네.
이렇게 띄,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여살하고 살리는 거야.
네.
살리면 또 어떤 얘기 나오냐면, 여기에 보면 이게, 이게 이 임파선이야, 이게, 이게, 이게.
네, 봤어요. 예.
임파선을 제거해야 냄새가 나, 이게.
이자가 있더라고요.
음, 있어. 야, 시학교 나온 놈이 임파선이 이자라 뭐 되냐, 씨.
이자라고 하잖아.
임파선이지.
아니, 몇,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많이 있지.
목덜미에도 있고.
요거, 요거, 요것도 냄새가 나, 이쪽도.
네.
요거. 요것도 이렇게, 이게 칼을, 그러니까 이것, 이걸 써야 한다고. 이 갈비칼을 써야 한다고. 이, 이거, 이거 비트로스, 비트로스거든?
아니, 긴 걸 말하는 거야. 네.
이게 제일 좋아, 칼은. 긴 칼이 아니라 갈비칼 달라면 줘. 비, 어, 이십삼 밀리미터짜리 달라고 그래.
비트로스.
이십삼, 이십삼짜리 길이.
이십삼짜리.
제일 좋아.
음. 껍질은 안 뜨는 거예요?
껍질 놔둬.
근데 이거 껍질 놔두면 냄새 안 나요?
안 나. 그냥 포도주를 뿌리는 거야, 그래서.
숙성시키면 안 나요? 아,
이렇게 하고, 이제는 항정살.
항정살.
항정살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서 싹 미는 거야. 이렇게 밀어갖고. 하다 보면 늘 거예요, 많이.
항정살을 많이 해봤었네. 이 정도, 예, 약간 살짝 이 정도 느낌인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 아, 그렇게 하고, 여기도 싹 제거해. 이렇게 하면 폴살하고 싹 섞여 있잖아. 폴살이 이게 붙-, 같이 붙여.
뽈살, 항정살 붙었는 게. 붙여요?
음, 붙여서 딱 해갖고 오롯이 밑에서부터
이거는 껍, 네, 알아요. 예. 일반 항정살하고 똑같네요.
똑같아. 그게 이거는 왜 항정살을 지방이 좀 있어야 맞잖아.
풍미가 있죠, 약간. 원래 항정살은.
음. 그래서 내가 지방을 살짝 더 붙이는 거야.
약간 두툼하게 붙이네요.
그래야지 요거까지 두툼하게 안 붙이면은 다 살코기잖아.
음. 볼살은 그냥 놔둔 상태 붙여서.
뿔살은 붙여. 붙여서 나중에 쓸 때 뿔살을 붙여야지, 안 붙이면은 나중에 허-, 이게 허실도 많고 이게 붙여 이렇게.
네. 이런 것도
어, 다 놓으면 돼.
구워 먹는다, 구워 먹는다, 다 어차피 특수부위니까요.
아, 그럼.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많이 나오지.
혓바닥은 좀 어렵더라고 보니까.
바닥을 딱 하면은 이게 나와. 이게 뼈가 있지.
밑에 뼈가 있던데요?
이걸 타고 살을 타고 가는 거야 이렇게.
아,
여기도 뼈가 있잖아 이렇게. 그럼 아, 거기야.
우리 여기, 여기 말하는 건가? 약간 이, 예.
여기 있는 속에 있는 살 있잖아. 겉에 있는 살, 이것도 다 먹는 살이야. 이게 제일 붙은 살이야 이게.
아,
이렇게 하고 나서 혓바닥을 살을 갈라버리면은 그러면 이제 이게 오리지널 혓바닥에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음.
요거는 요것도 살 쓰고.
이게 살이 많이 나오네.
이게 뭔 살이냐? 볼살하고 비슷한 살이야, 이게.
음.
굉장히 맛있어.
뭔가 부드러울 것 같아요.
음. 요, 이 부분이 좀 조금 퍽퍽해.
돌, 돌기 나온 부분들 어떡하죠? 약간 색깔도 약간, 네, 색깔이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잘라.
내가 해보니까.
음.
그래서 그냥 잘라버렸는데 그냥.
자르고 살짝만 잘라야 돼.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다 먹을 수 있지.
돌기는 그냥, 아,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 나는 아예 막을, 막 벗겨버리려고 했는데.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손으로 이렇게 긁어, 이렇게.
네. 돌기를 없앤다는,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음. 이 돌기는 이 위에 앞에 부분만 제거하면은 이 뒤 밑에, 밑에 부분은 제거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돌기를 싹 제거하고, 이걸 한번 찬물에다 한번 싹 닦아야 돼, 한번.
네.
음, 음.
아, 그래요?
아무래도 이건 좀 그렇지.
혓바닥이니까.
음, 그래서 이제 이것도 딱 반을 잘라서 손질 이렇게, 이런 거 좀 냄새가 나, 이런 건 이런 거 싹 가감에 제거하고, 살릴 수 있는 거 살리고 최대한.
네. 냄새 난다는 건 구웠을 때 냄새 난다는 건가?
냄, 냄새가 살짝 나지. 임파선이 다 들어있잖아, 이게. 다 이게 임파선이잖아.
그 색깔이 약간 임파선처럼 생겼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여기 살이야, 여기 살. 움직임이 많잖아. 여기 속살이야, 속살. 여기.
혀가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이 밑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 뿔살하고 비슷해, 맛이. 모양도 비슷하잖아.
음.
이게 굉장히 맛있는 살이야. 운동을 많이 한 살이야.
이거는 이렇게 썰면 되는 거야?
아, 손질을 이런, 이런 이 속에 있는 살까지 싹 해야 돼. 요거 여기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거 힘줄 이런 거, 임파선 이거 힘줄로 같이 붙어 있어.
힘줄. 아, 임파선. 네.
예, 눈이 좋아야지. 그 여기, 여기 속에 보면은 요거 남들은 이걸 못해.
그러니까, 네.
이거 갈매기살이야, 이게. 턱 속에 있는 살이야. 이 갈매기살하고 맛이 비슷해 또.
음.
그래서 여기 임파선 싹 제거하고. 금방 하지.
그 형이 하니까 금방 하지. <laughs> 내가 하면은 아무래도 해.
<laughs> 너도 금방이야. 많이 해보면은, 야, 이거 먹고 쉬운 거 있냐?
팔다 보면 많이 하게 되는 거야, 결국.
거저 먹는 거지 이건. 씨발 진짜. 이게 이 갈매기살이야, 이게 나오잖아.
이런 식으로 잘라요, 그냥.
음, 이렇게 해갖고 이게 이렇게 풀을 떠서 이렇게, 이렇게 칼집을 내, 갈매기처럼.
아, 볼 떠요. 네. 갈매기처럼.
하나 끝났어. 이것도 이제 이걸 잘 봐야 돼.
귀를 자르고.
항정살이 붙어 있으니까 항정살 다치면 안 돼. 이게 새끼 후려쳤구나 이걸. 얘는 못 덤비서 어디 팔았구만 지가.
껍질은 그대로 쓴다, 코스트코에.
아, 이건 써야 돼. 이건 자를 필요 없어. 왜냐면 이 껍질이 쫀득쫀득해. 응? 그리고 이렇게 잘라, 이렇게 일, 일자로. 이게 턱살, 이게 턱 안쪽 살.
네.
이것도 쫀득쫀득해. 이게, 이게, 이것이 쫀득쫀득해. 저번에 쫀득쫀득한데 이 맛이야 다.
음.
껍질을 쓰는 게 있고 안 쓰는 게 있어요.
아, 그럼.
항정살.
음, 고기를 사랑해야 돼. 고기 정육을 하려면.
네.
그러면 이,
붙인다, 빨간 거를.
그리고 이제 이쪽은 두껍고 이쪽은 얇아.
네.
얇은 쪽에다 칼자국을 살짝 내고 밀면서 오르시듯이 이렇게 하면 항정살하고 붙어있지.
음.
그러면 이거는 지방이 많잖아. 이거는 지방이 없고 그거에 맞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쓰면 돼. 결, 결 반대로 써야 하니까. 끝난 거야, 손질.
끝.
<laughs> 금방 오지. 이게 콧살, 이게 이제 턱살.
턱살, 콧살, 턱살, 목덜미, 혓바닥, 갈매기.
이게 갈매기라, 갈매기라 그래 이건. 음, 콧살 이렇게 나온 거야.
음.
이렇게 해서 한 판 모듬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콧살. 이제 보면 알겠다 이제.
알겠지?
예. 어저께도 해보고 오늘 또 보니까 다시 또 역시 하는 게 중요해.
아, 그러니까 하는 게 중요하고 보는 게 중요하고
정육은 몇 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몇 년을 해봐야지.
나도 사실 한 이 년 될 때까지 그게 무슨 부위인지도 몰랐어요. 사실 보면은 잘 안 들어와.
그랬어?
사실 이게 보통 사람은 알 수가 없더라고 사실 내가 보니까. 그래서 그 꼬득꼬득하다고 말, 말씀하신 거예요.
꼬들살.
응.
고기 자체, 쓰는 자체가 꼬들꼬들하잖아.
아, 그대로 모양을 살려 썰어는구나. 항정살. 근데 이 주나 숙성시키는 거예요 왜?
그래야 고기가 이 정도 해야 고기가 맛이 제일 좋더라고.
예. 돼지에 따라 또 차이가 있는, 있을 것 같은데 좀.
응, 있지. 이거는 숙성이 됐는데 굳이 이 주까지 할 필요가 없어. 나는 잡자마자 급내 바로 막 저기 넣, 내가 넣어갖고 나는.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잡자마자 하는 거는 뭐 거의 도축장에서 바로 갖고 온 거 말하는 거예요.
음. 그럼 다 사후강직이야.
근데 머리 자르면은 걔네 그거 해요? 돼지는 원래 잡아서 하루 정도 그 네...
안 그래? 머리는 그냥 갖고 와.
아, 그래서 더, 더 강직이 안 풀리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원래 소는 사십팔 시간 되는 이십사 시간 하게 돼 있잖아요.
돼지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 도축장의 돼지는 내장으로 나가잖아.
머리가 내, 내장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건가?
그렇지. 내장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법적으로.
팔아도 되는 건, 건 되는 거긴 하겠지, 근데.
그럼 <laughs> 아이, 야, 뒷고기 다 이렇게 파는데 뭐 사람아 뭐. 이거는 이거는 콧살 중에서 제일 맛있는 콧살이잖아.
근데 여기 색깔이 왜 이래?
부드럽지 이거는. 굉장히 맛있어. 이건 부드러운 부위야 이게 제일. 돼지 머리 중에 만져봐, 만져봐.
음.
부드러운 거 안 먹어봐. 네가 직접 만져봐야 돼.
나 이걸 먹을 수 있는 거구나.
그럼 이 사람아 이거 여기다가 목살을 하나 쭉 놓으면은 돼지 한 마리 되는 거예요. 나는 다 이게 고기를 보면서 이제 어떤 걸 써야겠다 다 오잖아.
음.
이거는 못 쓰겠다.
왜요?
이건 뼈가 있어.
아, 아, 벌써 거의 네 마리짜리 보니까 조금 느낌이 와요. 혀 밑에부터 턱이라고요?
안살이야 이게. 혀 안살이야 이게.
약간 따지면 목 쪽 아니에요? 약간 목 쪽이라고 해요.
아, 목 쪽이야. 아, 비슷해.
목살하고 생긴 것도 약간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생긴 목살하고 비슷하잖아요. 속목살이죠.
완전 목살한 것처럼 되잖아요.
한 명 있어.
갈매기살인데 목살같이 생겨갖고 난 그때는 그냥 바닥은 반을 잘라서 돌기 부분 잘라내고 한번 씻어내고.
어.
아, 그냥 저렇게 하네요.
이렇게 해.
아, 지난번에 반을 자르시던데
음, 이렇게 해야 돼. 그냥 확인하면 해. 이거 양 많이 나온다.
이거는 뭐 엄청 많은데 일단 많아 보이는데요. 그냥, 그냥.
그럼
삼겹살 그냥 통으로 딱 주는 것보다 훨씬 많아 보이는데.
나중에 먹여봐 이거. 그럼 평가를 해봐 너.
혓바닥은 명칭이 돈설이에요. 돈설?
전설.
무설, 돈설.